우리 사랑하는 Highland Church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다시 겨울이 된 듯합니다. 아침마다 눈이 내리네요. 우리 그래서 봄이 왔다고 여러분 방심하지 마시고 건강에 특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저에게 좀 힘든 그런 한 주였습니다. 아니 생각해보면 4월 한 달이 좀 힘든 그러한 달이네요. 4월 첫 주에는 제 아내 이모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상 어머니처럼 그렇게 돌보던 분이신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병원에 계시지만 병원 방문을 못하고 있던 때에 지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성금요일이 이모님을 화장하는 그런 날이었는데요. 역시 방문객 수를 5명으로 제한하고 있었기 때문에 얼굴 한번 뵙지 못하고 보내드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저와 아주 가까운 동역자, 저랑 굉장히 친한 동역자의 아내가 사고를 당해서 두 번의 수술 뒤에도 의식불명 상태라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일주일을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기도를 드렸는데 수요일에 결국 회복하지 못하고 하늘나라로 갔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제 막 40이 된 젊은 나이에 남편과 어린 두 아이들을 남겨두고 떠났습니다. 뭔가 도움을 줘야 하는데 현 시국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라서 더욱 안타깝고 답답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4월은 저희 어머니 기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편치 않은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 실망하여서 믿음에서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처음 가보는 길을 우리가 가고 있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의지할 것은 그 길을 잘 알고 있는 길 안내자뿐입니다. 그런데 길이 너무 험하다고 해서 안내자를 멀리하고 다른 길을 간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길을 잃고 더 깊은 어둠에서 방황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길을 안내하는 안내자를 잘 아는 것입니다. 안내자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게 되면 믿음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길이 험하고 어두워도 안내자를 의지함으로 목적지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뜻대로 다스리시는 주관자이시며 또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실 뿐 아니라 모든 능력에 뛰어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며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신 사랑이 한이 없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깊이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상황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 아는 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121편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러분 힘드시죠? 그럼에도 하나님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날마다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길, 우리가 가보지 못하는 길, 그러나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는 그 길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유일한 인도자가 되십니다. 우리 함께 찬양 한 곡 하고요. 그리고 오늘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이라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또 처음 가보는 이 인생의 길을 가는 동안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없이는 우리가 갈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예기치 못한 상황, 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묵상하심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으시는 우리 하일랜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거하십시오.